안녕하세요. 관계마스터입니다. 남편의 외도가 드러나면 시댁에서 알게 되는 경우가 많죠. 이때 시어머니가 아들 편만 들면서 혹시 여러분을 더 힘들게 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음, 남자는 다 그래. 네가 남편을 잘못 돌봤나 조용히 넘어가라 등의 말들을 듣고 계시는지요? 오늘은 이런 어처구니 없는 상황에서 절대 당하지 않고 현명하게 이겨내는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현실 마이너스 시어머니가 하는 충격적인 말들. 시어머니들이 아들 외도를 감쌀 때 하는 말들 정말 가관이에요. 남자는 원래 그런 거야. 집 밖에서 실수할 수 있어. 이 말 들으면 어떤 기분이세요? 내 남편의 외도가 그냥 실수로 치부되는 거예요. 내가 받은 상처와 배신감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뜻이죠. 네가 남편을 제대로 챙기지 못해서 그런 거 아니야? 이런 말들은 외도의 책임을 피해자인 며느리에게 떠넘기는 악질적인 행태입니다. 마치 여러분이 남편을 잘못 관리해서 외도를 유발했다는 식으로 말하는 거예요. 애들 생각해서라도 조용히 넘어가야지. 이 말이 제일 교묘해요. 아이들을 방패막이로 사용해서 며느리를 압박하는 거죠. 정작 가정을 파괴한 건 자기 아들인데 말이에요. 이런 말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시나요? 어, 전부 아들은 보호하고 며느리만 공격하고 있어요. 절대로 이런 말에 흔들리지 마세요. 두 번째, 현실 마이너스 왜 시어머니가 이러는 걸까? 시어머니가 왜 이럴까요? 음, 진짜 이유를 알면 덜 상처받아요. 첫째, 자기 아들이 나쁜 사람이라고 인정하기 싫어서예요. 평생 키운 아들이 다른 여자를 배신한 나쁜 놈이라는 걸 받아들이기 어려운 거죠. 둘째, 가문의 체면 때문이에요. 아들 외도가 알려지면 창피하니까 조용히 덮으려고 하는 거예요. 셋째, 며느리보다 아들이 더 소중해서예요. 솔직히 말하면 며느리는 언제든 바뀔 수 있는 존재라고 생각하는 거죠. 넷째, 본인도 남편이 외도를 참고 살았을 가능성이 높아요. 나도 참았는데 너도 참아야지 이런 마음인 거예요. 이런 이유들을 알고 나면 시어머니의 행동이 여러분 잘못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세 번째, 현실 마이너스 절대 하면 안 되는 실수들. 이런 상황에서 절대 하면 안 되는 실수들이 있어요. 시어머니한테 이해받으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아무리 설명해도 소용없어요. 시어머니는 처음부터 아들 편을 들 마음으로 정해져 있거든요. 시어머니 말에 맞장구 치지 마세요. 그래요, 제가 잘못했어요. 이런 말하는 순간 모든 책임을 뒤집어 쓰게 돼요. 절대 인정하지 마세요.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마세요. 화가 나서 소리 지르거나 울면서 항변하면 며느리가 이상하다, 히스테리 부린다. 이런 식으로 몰아갈 거예요. 혼자서 모든 걸 감당하려고 하지 마세요. 시어머니와 외도남 둘 다 상대하기에는 너무 버거워요. 도움을 요청하세요. 네 번째, 현실 마이너스 이렇게 대응하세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구체적인 대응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선을 확실히 그으세요. 어머니, 외도는 실수가 아니라 선택이에요. 그리고 이 문제는 저와 남편 사이의 일이니까 어머니는 개입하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정중하지만 단호하게 말하세요. 둘째, 책임 전가를 거부하세요. 제가 뭘 잘못했든 그게 외도의 이유가 될 수는 없어요. 외도는 남편이 선택한 일이에요. 이 문장을 기억해 두세요. 어떤 말을 들어도 이 원칙을 지키세요. 셋째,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말고 사실만 말하세요. 어머니 말씀은 이해하지만 저도 제 권리가 있어요. 이 문제는 법적으로도 명확한 잘못이에요. 냉정하고 논리적으로 대응하세요. 다섯 번째, 현실 마이너스 시어머니를 아군으로 만드는 방법. 때로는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것도 필요해요. 시어머니의 약점을 파악하세요. 대부분 손자 손녀와 체면이에요. 어머니, 이 일이 알려지면 아이들이 학교에서 어떤 말을 들을까요? 아이들 생각해서라도 남편이 확실히 정리해야 하지 않을까요? 어머니, 저도 조용히 해결하고 싶어요. 하지만 남편이 진심으로 반성하지 않으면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이렇게 시어머니의 관심사와 연결해서 말하면 효과적이에요. 여섯 번째, 현실 마이너스 시댁 전체의 집단 압박. 시어머니만 그런 게 아니에요. 시댁 전체가 똘똘 뭉쳐서 아들 편을 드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시아버지도 남자끼리 이해한다면서 감싸고 시누이들도 오빠가 그럴 리 없다며 부인하죠. 시댁 전체가 한 목소리로 여러분을 압박할 거예요. 우리 아들이 그럴 리 없다. 며느리가 예민하게 구는 거다. 집안 망신시키지 마라. 이런 집단 압박을 받으면 정말 숨이 막혀요. 마치 여러분이 가해자인 것처럼 몰아가거든요. 이럴 때일수록 흔들리지 마세요. 시댁이 집단으로 압박해온다는 건 그만큼 여러분이 옳다는 증거예요. 일곱 번째, 현실 마이너스 최후의 수단들. 그래도 시댁이 계속 방해한다면 이렇게 하세요. 시댁과의 접촉을 최소화하세요. 굳이 만날 이유를 만들지 마세요. 남편에게 확실히 말하세요. 당신 가족들이 계속 이러시면 저도 더 이상 참지 않겠어요. 시댁 내부에서 아군을 찾으려고 하지 마세요. 시간 낭비예요. 시댁은 이미 하나로 뭉쳐 있어요. 외부의 도움을 받으세요. 친정 가족, 친구들, 전문가들이 진짜 여러분 편이에요. 법적 대응을 고려한다고 말하세요. 이 문제를 법적으로 해결할 수도 있어요. 한마디면 시댁 전체가 당황해야 할 거예요. 시댁이 집단으로 압박해오면 이렇게 말하세요. 여러분이 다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저도 제 방식대로 해결하겠어요. 여덟 번째, 현실 마이너스 정신건강 지키기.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의 정신건강이에요. 시댁의 말에 상처받지 마세요. 그 사람들은 처음부터 공정한 판단을 할 마음이 없었어요. 여러분은 잘못한 게 없어요. 남편의 외도도 시댁의 편들기도 전부 여러분 잘못이 아니에요. 혼자 견디려고 하지 마세요. 친정이나 친구들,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시댁과 남편 둘 다 상대하려면 정말 힘들어요. 우선순위를 정하세요. 남편과의 문제가 먼저고 시댁은 나중이에요. 시댁 대응 체크리스트. 이제 여러분의 상황을 체크해 보세요. 현재 상황 파악.
시댁이 어떤 방식으로 개입하고 있는가? 남편이 시댁과 아내 사이에서 어떤 태도를 보이는가? 시댁의 집단 압박 정도는 어느 수준인가? 대응 전략, 명확한 선을 그었는가? 책임 전가를 거부하고 있는가? 감정적 대응을 피하고 있는가? 시댁과의 접촉을 줄이고 있는가? 지원 시스템, 친정이나 친구들의 지지를 받고 있는가? 전문가 상담을 받고 있는가? 법적 대응 방법을 알고 있는가? 시댁의 편들기는 여러분을 더 힘들게 만들지만 그렇다고 여러분이 포기할 이유는 없어요. 여러분은 피해자예요. 당당하게 여러분의 권리를 주장하세요. 시댁이 뭐라고 하든 여러분이 옳아요. 그 확신을 잃지 마세요. 시댁 전체가 적이 되어도 여러분에게는 진짜 편들어줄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은 지금 시댁과 어떤 상황인가요? 댓글로 익명으로 속마음을 털어놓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시댁과 손절하고 남편과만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